상인 친구들 체육 시간입니다. 선생님과 공기놀이를 지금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기는 첫 번째 집기에서부터 시작해서 하나, 둘, 셋, 넷, 네 개까지 한꺼번에 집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던져서 점수를 내게 하는 바퀴도 있습니다. 거기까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지금부터 공기놀이 하는 방법을 익혀볼게요. 네, 그러면 첫 번째 이렇게 넓게 공기를 흩이세요. 그 다음 하나를 던져서 잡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또 이렇게 흩이세요. 그러면 두 개씩 묶어서 선생님이 잡을 거니까 두 개, 두 개 좋습니다. 그 다음 또 흩였어요. 그 다음 이번에는 세 개, 하나를 잡았습니다. 이러면 세 개 집기까지 됐고요. 그 다음에 네 개를 집을 때는 모두 놓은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 하나, 둘, 셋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마지막 손등 위에 공기를 올린 다음에 이렇게 받는 거예요. 아, 할 수 있을까? 마지막에 좀 어려운데요. 다시 볼게요. 손등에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한꺼번에 받는 거예요. 만약에 어려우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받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마지막 최종적으로 여러분이 배우고 싶은 동작은 바로 이렇게 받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렇게 받고요. 이렇게 바뀝니다. 공기를 조금 높이 올린 다음에 바로 이렇게 손으로 받는 거 요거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여러분이 이렇게 배운 다음에 명절날 이거 재밌게 가족들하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연습 많이 해야 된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한 개 집기부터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하나씩 네 개를 모두 다 접어서 한 손에 담아야 되니까 차근히 연습해서 재미있는 공기놀이 할 수 있을 때까지 실력을 조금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연습 시작하겠습니다. 친구들 시작!